네, 안녕하세요. 아, 아, 오늘은 제가 만든 이 벤, 벤너스 아트론이라는 맵을 오늘 만들었는데 잘, 이건 너무 쉬, 너무 쉬운데 고수들은 그냥 어템 한 번에 죽겠죠 뭐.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을 좀, 좀 되게 이상하게 만들, 이상하게 만들었는데 저건 뭘까? 내가 일부러 만든 거. 아, 제가 일부러 만든 건데 그냥 만든 거. 아, 이거 망한 거. 여기 이거 해놨는데 망했어요. 이 점프하고 여기 반드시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. 이제 다 왔다. 여기는 망친 거. 그냥 이, 이쪽을 하는데 이쪽을 해버렸어요. 아무튼 그래서 이 맵을 딱 했고, 어우 쉣. 아무튼 오늘 맵 만들기 할 건데 제목은 나중에 정하도록 하고, 음, 괜히 들어왔나? 왠지 모르게 쓸쓸한데. 맵 만들기 과정 저희 새로운, 아, 에라 모르겠다. 세칸 점프하고 저의 핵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칸짜리 점프. 세 칸 점프가 아주 어렵다고 일 단계에서 나오는 건데 세 칸까지 점프 이렇게 할까요? 퍽. 어? 어? 방금 저 뭐지? 플레이. 세 칸의 핵. 세 칸까지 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잘 통과되지 않는 거지? 아, 아깝다. 없겠다. 아니네. 너무 짧나 방송이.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제가 만든 오늘은 제가 만든 벤너스 아트론과 그리고 또 제가 만든 세칸가시라는 맵을 제가 만들었는데 일단 여기로 이걸 끝이하고 그러면 안녕. 어, 어 내가 왜 어?